시중에 풀린 돈 사천삼백조, 근데 속도가 너무 빠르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은행이 발표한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지난 칠월 시중 통화량, 즉 엠투가 사천삼백사십사조 원으로 집계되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불과 십 년 전인 이천십오 년 약 이천이백조 원 수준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무려 두 배나 늘어난 수치인데요. 돈이 이렇게 많이 풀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 당연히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 가격은 오르게 됩니다. 실제로 서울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천십오 년 약 오억 원에서 올해 칠월 기준 십사억 원으로 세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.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금이 몰리면서 수익증권 규모는 십오조 원 이상 늘어났고 요구불예금과 저축성 예금도 함께 증가했습니다. 여기에 정부의 복지 지출 확대, 경기 부양 정책까지 더해진다면 올해 시중에 풀리는 돈은 앞으로 더 빠르게 늘어날 전망입니다. 정리하자면 시중에 돈이 많아질수록 그 돈의 가치는 희석되고 자산을 가진 사람과 가지지 못한 사람의 격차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시나요? 여기는 핑크머니헌터, 오늘도 돈 되는 흐름 전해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